가을 숲에 왔습니다. 오늘도 야외 작업을 하고 있죠. 잠시 김밥에다가 커피로 배고픔을 달래고 다시 이제 그림 그리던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매일매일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저녁 때 작업실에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이렇게 물감과 스케치가 있죠. 이건 사실 뭐 스케치라고 하지만 거의 작품을 완성한다고 볼 수 있죠. 자, 이 앞에 있는 이 노란 이 나무 숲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 스케치 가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감들을 다 이렇게 넣어서 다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먹물, 요건 먹물이에요. 먹으로 스케치할 때인데 가을에는 먹을 거의 안 써요. 그 다음에 종이컵을 가지고 다니는데 이 종이컵이 이제 요렇게 물감을 개서 쓰는 그런 이제 팔레트로 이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붓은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그 붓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을 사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다니고 있죠. 드디어 스케치를 다 했습니다. 이제 이 정도로 이제 자세히 그 나무 서 있는 구조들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배치를 했죠. 이만큼 이제 작업을 하면 충분히 이제 작업실에 가서 기억으로 완성을 시킬 수가 있죠. 매일매일이 매일매일이 숙제를 하는 학생 같은 마음이에요. 매일매일. 이러다 보면 언젠가 훌륭한 화가가 될려나 몰라. 이걸 잘 챙기고 빠뜨린 게 없나.
노란 옷을 입으니까 제가 숲속에 있는 그 노란 곰 같지 않습니까? 갑자기 숲에서 그림을 그리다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무심코 산을 산책하다가 멀리서 저를 발견하면 숲속에 곰이 한 마리 있는 것 같은 놀라운 어떤 그런 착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머리도 제가 막 산발이라서. 최근에 가을 숲 시리즈를 이제 계속 그리고 있는데요. 이 숲에서 그림 그리는 것을 작년에 몇 점 유튜브로 찍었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는 그림에 집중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촬영하지는 않고 있는데, 그래도 또 작년하고 올해하고 또 다른 기분으로 그림을 그리니까 영상 하나 정도는 유튜브로 남겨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숲에서 작업하는 장면과 그리고 이제 작업실에서 마무리하는 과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요즘에는 숲에 가서 그림을 그릴 때 한참 앉아 있어요. 그냥 가자마자 막 어떤 그 필링을 받아서 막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한참 숲을 들여다봐요. 그래서 나무와 나무와 나무 사이에 있는 그 공간들, 그리고 숲에서 이렇게 공기가 이렇게 싹 흘러나가는 그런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여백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좀 그림 안에 숨을 쉬게 하는 공간을 좀 만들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품을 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을의 색깔이 연두에서 노랑으로 변할 때 그 색깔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연두빛이 보이고 노랑이 있잖아요. 그런 아주 미세한 변화를 관찰하면서 있을 때 행복하죠. 그래서 올해의 작업들은 대부분 이렇게 노란색 톤의 그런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을 했어요. 참 수많은 화가들이 이런 숲에서 많은 시간 작업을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예술 세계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러니까 모네도 그렇고 고흐도 그렇고 클림트의 풍경도 제가 좋아하는데요. 클림트의 풍경, 르누아르, 그 다음에 데이비드 호크니라든가 이런 많은 화가들이 숲에서 자기 어떤 일가를 이루었는데, 저도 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그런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문득문득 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어떤 그 자연으로부터 자기의 어떤 예술 세계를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아름다움을 선사한 그런 화가들은 참 위대한 사람들이다 라는 생각이 새삼 드는 요즘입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유튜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